안녕하세요. 개구TV 패닉입니다. 내일 추천 종목 공개 전에 기존에 추천드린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저는 한화 시스템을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네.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존의 고점 부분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계속 매도 물량이 나오는 저항 구간이다 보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우선은 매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원리 원칙대로 한 겁니다. 제가 이제 제 방송이 그래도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이 본다는 가정하에 제가 이 이제 계좌를 오픈을 하면서 진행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매도를 했구나. 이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우선은 매도를 한 부분이에요. 네. 자, 그리고 매도한 부분은 바로 어저께 추천드린 데이터 솔루션, 그리고 초록뱀, 기존에 이제 짧게 먹고 나왔던 다시 초록뱀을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데이터 솔루션은 지금 평단가가 7,895원. 네, 뭐 오늘보다는 좀 많이 떨어졌는데 장 막판에 갑자기 밀었습니다. 네, 장 막판에 갑자기 밀었지 그거 아니면 사실 괜찮은 금액대였는데 20분 만에 확 밀었습니다. 네. 그래도 프로그램 외인 이쪽에서는 계속 매수세가 들어와서 걱정이 없고요. 우선은 무엇보다 손절가 라인을 잡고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내일 이제 움직임에 따라서 저는 이제 대응을 할 겁니다. 지금 현재는 뭐 물량을 넣었다 뺐다 할 정도의 그런 이제 뭐 갭이 나는 건 아니어서 한번 61선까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내일 한번 지켜볼 거예요. 초록뱀은 우선은 기존에도 추천드린 종목이었고 추천드릴 때 2010원을 이제 익절 라인을, 아니 손절 라인을 보고 대응을 하자고 했던 종목이에요. 네. 그랬기 때문에 초록뱀은 이제 그 생각을 갖고 오늘 이제 진입을 했고요. 물론 진입할 때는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분봉상 61선을 타고 올라온 요 사이, 그죠? 여기서부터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좋아하는 여기 200선인데요. 여기 올라타는 부분, 여기 부분에서 집중적으로 매수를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네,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한번 체결 한번 보면 한 번에 매수를 한 게 아니고요. 더도 이제 보면은 다 이렇게 쪼개서 매수를 했습니다. 미코 같은 경우도 지금 들고 있죠. 네, 미코 같은 경우는 500주 정도 있었는데 오늘 20주 정도 담았어요. 제 평단가가 흔들리지 않는 선에서. 네, 보시면 계속 단주로 해서 계속 담았고요. 데이터 솔루션도 몇 번 나눠서 계속 담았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자, 그리고 여기서 대웅제약은 그냥 제가 2주 정도 매수할 수 있는 금액대가 있어서 그냥 좀 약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담은 것 뿐입니다. 네, 이거 대웅제약은 크게 개의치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요게 더 있겠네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그죠? 제가 어저께 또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무조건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죠? 네, 상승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근데 저는 상승이 나오기 전에 뭐 미코라든지 다른 추천 종목을 사기 위해서 미리 이제 익절을 했고요. 그 이후에 상승이 좀 나왔고요. 얘랑 제가 두 개 종목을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모트레스가 5% 이상 상승이 나왔어요. 네, 두 개 종목을 잘 노려서 들어가신 분이라고 하시면 그래도 쏠쏠하게 단기적으로 수익이 나셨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설명을 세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세원은 오늘 제가 흐름에 따라서 매수를 안 한다고 했는데 우선 하락을 했어요. 그죠? 하락을 했기 때문에 내일까지 좀 더 지켜보고 무조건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모습이 안 나오면 좀 매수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최소한 오늘 종가를 이탈하지 않고 다음 이제 당일 종가가 어제 종가보다는 좋았을 때 이렇게 양봉이 하나 떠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위로 도찌라든지 십자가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밑에서 출발을 했어도 얘 캔들을 상회하는 뭐 그런 캔들이 나오면 더 좋겠네요. 그리고 5일선을 위에 올라타면 매수를 이제 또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코는 뭐 제가 13,750원 요 이제 이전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본다고 했죠. 네. 그리고 이제 이 위까지는 대략 한 3% 정도의 또 이제 갭이 이제 수익 구간이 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 21선 만약에 상승이 크게 나온다고 하면 한 14,500원 이상부터는 이제 전 구간이 갭이 있기 때문에 여기 메꾸려고 하는데 여기서는 또 여기서부터는 출회할 것 같아요. 매도 물량이. 그러니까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다음 베셀입니다. 베셀은 충분히 모아가는 자리다 라고 항상 말씀드렸어요. 지금은 62선을 다 그죠? 지지를 하면서 다시 또 말아올리는 모습이니까 잘 보시고요. 시간 외에서도 50원은 상승을 했네요. 자, OCI는 제가 크게 보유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크게 보실 분들은 이렇게 오늘도 밑꼬리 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제 67,000원 이 부근에서는 매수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얘가 하락을 한다 하게 되면 67,000원 밑으로는 오히려 66,000 깨지면 더 좋은 거고요. 67,000원 밑으로는 매수를 들어가도 된다. 동화약품은 제가 우선은 17,500원을 이탈하는지 지금 우선 보라고 했어요. 그죠? 오늘 다행히도 어제 종가를 이탈하지 않고 올렸습니다. 수급도 괜찮습니다. 개인 빼고 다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 좀 더 기대가 될 것 같아요. 다음 신일전자는 이제 이 여기 선을 제 패닉선은 이제 위에 올라왔는데 확실히 1840원 여기를 이제 넘어가야 되고요. 여기를 넘어가도 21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통과를 해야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1860원 여기를 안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안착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크게 제가 여기 한 1750원까지, 그리고 그죠? 여기 근방으로 해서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61선만 지키면 얘는 어저께도 말씀드렸어요. 매수는 하되 움직임이 크게 나오지 않을 것 같으니 그러니까 수익 손절이 안 나, 그러니까 수익 손실이 안 나는 부분 내에서 매도를 하고 다른 종목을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계속 유효합니다. 자, 안랩입니다. 안랩, 그죠? 오늘 움직임 괜찮았어요. 그죠? 프로그램 외인 쪽 계속 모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당연히 모아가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KC피드가 시간 외에 상한가가 왔습니다. 네. 이게 어저께 제가 3% 이상의 수익이 났기 때문에 포트에서 제한을 한다고 했지만, 만약에 매도 처리 못하신 분들은 여기 21선, 그죠? 또는 5일선 여기만 잘 지키면 돼요. 이게 좀 약간 늘려볼게요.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추세를 잘 지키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추세 이탈 없이. 이거 종목 잘 갖고 계신 분이라 하면 먹을 자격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시간에서 오늘 상한가가 왔기 때문에 내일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니까 내일부터 잘 계획을 세우셔서 뭐 이제 좀 약간 10% 이상의 상승이 나오게 되면 제가 볼 땐 반 정도는 물량을 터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이제 털고 나서 나머지 물량은 좀 뭐 여기가 이제 2495원이니까 전고점이 여기를 손저가 라인을 보고 또는 4시 초가를 손저가 라인을 보고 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먼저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기존에 추천드린 종목 흐름을 알아봤고요.
그럼 내일 추천 종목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내일 추천 종목은 디케이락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먼저 실적을 볼게요. 실적도 양호합니다. 그죠? 네. 실적 양호합니다. 그냥 당기순이익이 3분기가 지난 대비 살짝 나쁘게 나왔지만 전체적으로 뭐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은 그래도 괜찮아요. 양호해요. 올해가 코로나 때문에 모든 업종이 다 바닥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종목은 지금 피팅 및 밸브를 생산하는 제조업체입니다. 실질적으로 현대자동차의 수소 전기차 1차 벤더에 밸브를 공급하는 업체예요. 실질적인 수혜주입니다. 실질적인. 네. 그리고 얼마 전에 11월 13일 날, 네, 이제 사채를 전하는 이제 전환사채가 있었는데 발행을 했죠. 근데 이제 납입이 됐어요. 11월 13일 날 이날 정도에 납입이 돼서, 네, 지금 아마 발행가는 지금 뭐 15,050원 정도 됐고요. 이제 70% 하게 되면은 10,500원 정도, 요 사이에 아마 이제 금액이 정해질 것 같아요. 납입은 됐는데, 네. 지금은 이제 그 사채에 대한 어쨌든 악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악재는 해소가 됐고, 이제 다시 한번 프로그램 외인 기관, 자, 개인만 팔고 있습니다. 금융투자. 그죠? 상승세, 매수세 좋습니다. 자, 그런데 요건 있어요. 만약에 내 이동평균선이 좀 내려오기 때문에 먹을 폭은 좀 제한적이다. 먹을 폭이 한 2% 좀? 네, 2% 내외 정도가 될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내 상승 거래량이 딱 붙고 좀 상승폭이 괜찮으면 물론 여기를 통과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보시면서 대응을 좀 하실 필요도 있고요. 내일 이 종목은 우선 매수가를 제가 13,100원에서 여기 손절가로 정해 드릴 거예요. 13,100원이. 그리고 13,700원 요 사이로 매수를 하는데요. 시간 외에는 100원 상승을 했네요. 내일 100원 상승을 했다고 해서 따라가기보다는 눌렸을 때 매수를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상승을 하더라도 이 4일 동안 매수했던 물량이 내일을 또 매도 물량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눌리겠죠. 그럼 그 눌렸을 때 이게 필요합니다. 요 21선, 60선을 지지를 하는지 안 하는지 먼저 보셔야 되고요. 지지를 하면 다행이죠. 근데 지지를 못하고 내려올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할 거예요. 지지를 못하고 내려왔는데 어느 시점에서 말아 올리겠죠. 그죠? 그런데 여기 이동평균선을 통과를 못했다. 그렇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여기서는 심리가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든 나온다라는 생각을 갖고 매수는 자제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물론 내일 하루 뭐 트레이딩을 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자리에서 매수하는 게 낫겠죠. 그죠? 내일은 또 금요일이니까 매수를 웬만하면 자제하는 게 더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시죠. 이게 맞고 내려오면 또 월요일날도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그죠? 뭐 600원밖에 차이는 안 나죠. 이 안에서 어쨌든 캔들이 계속 꼬리꼬리 무는 캔들이 나온다고 하면 오히려 맞고 내려왔는데 다시 밑에서는 또 매수자가 들어와. 여기서 유지를 해. 그 정도면은 한 번쯤은 살짝 담궈보는 정도는 괜찮다. 그러니까 좀 약간 전체적으로 좀 흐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으로 뭐 단타하기는 좀 먹을 폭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큰 이제 거래량이 붙고 상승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단타는 다른 종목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분할로 가져가실 분들은 결과적으로 밑에서 매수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여부에 따라서 같이 그냥 매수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저는 우선 내일 이제 초록뱀, 대웅제약, 데이터 솔루션 이렇게 있는데요. 우선은 미코 같은 경우는 우선 요 위에서 움직임에 따라서 정리를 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데이터 솔루션은 우선은 이 부분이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를 좀 지켜볼 것 같고요. 자, 초록뱀 같은 경우도 우선은 이제 손절 라인이 여기이긴 한데, 얘 같은 경우는 우선은 월요일날 저점, 그죠? 저점이 2060원이에요. 2060원을 이탈을 하면 물량을 줄일 겁니다. 네, 굳이 이만큼 갭이 차이가 나는데 갖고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손실이 더 커지니까. 오히려 여기 이탈하면은 물량을 좀 줄고 여기 근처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안에서 지지하는 목사님 나온다고 하면 추가적인 매수를 들어갈 겁니다. 네. 그리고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시간 외에서 그냥 단타하려고 샀기 때문에 내일 그냥 수익이 나든 손절이 치든 내일 그냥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는 이 계정으로는 뭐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단타를 해도 뭐 얼마 차이가 안 나서 단타를 웬만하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타를 해봐야 도움이 안 되네요. 네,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예, 지금 보시다시피 계좌가 이제 좀 1,500만원 좀 넘는데 이게 사실상 1,500만원 밖에 안 되니까 이제 수익률을 올리기가 참 쉽지는 않아요. 네. 그런데 한 종목에 제가 이제 집중 투자를 하면 좋은데 사실 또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초보자분들이 정말 확실한 종목이 아닌 이상은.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 1,500만 원으로 계속 다른 여러 개 종목을 쪼개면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 거, 그런 거를 계속 이 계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 매매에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매매 제 영상이 여러분 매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